안녕하세요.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국악 놀이터로 떠나볼까요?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국악 놀이 수업을 할 건데요. 혹시 버나놀이라고 들어보았나요? 오늘은 버나놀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선생님과 함께 직접 버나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우선 버나를 만들기 전에 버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봐요. 버나는 연희자가 어릿 광대를 대동하고 음악 반주에 맞추어서 대접, 접시, 쳇바퀴 등 각종 물체를 쳐올려 돌리면서 재주를 부리는 전통 연희 활동이에요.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버나는 돌리는 대상에 따라서 대접 돌리기, 쳇바퀴 돌리기, 놋 대야 돌리기, 접시 돌리기 등 다양한 활동이 있습니다. 버나가 실제 연행된 시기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선조 십삼 년보다는 훨씬 앞섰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다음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버나는 조선시대부터 다양한 부류와 장소에서 연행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현재 남사당패의 버나는 유네스코 세계 인류무형문화유산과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연희되고 있습니다. 현재 이공일오 개정 음악과 교과서에서는 버나놀이 감상만 제시하고 있어서 교실에서 버나를 만들어 아이들과 함께 놀이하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버나 만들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버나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. 다음 영상을 보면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 즐거운 국악놀이터 다락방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버나 만들기를 할 거예요. 그럼 먼저 버나 만들기를 하려면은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살펴볼까요? 지금 보면은 이게 버나인데, 이 버나는 몸체 부분은 하드보드지, 그리고 안쪽은 부직포를 이용했어요. 그래서 하드보드지와 부직포가 필요하고, 기타 종이 테이프, 유리 테이프, 칼, 컴퍼스, 그리고 꾸미기 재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버나 몸체부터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활용 상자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반지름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재서 원을 그렸으면 가위를 이용해서 오려주면 됩니다.
이렇게 두 개의 원을 그려주시고, 그리고 오 센티미터 정도를 재서 원의 중심에 맞춰 안쪽 원을 그려주세요. 안쪽 원까지 다 되었으면 이제 안쪽 원에 부직포를 붙여볼 거예요. 양쪽이기 때문에 부직포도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크기에 맞추어서 부직포를 잘라주시고 버나 몸체 안쪽에다가 꼼꼼하게 테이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모두 꼼꼼히 붙였나요? 짜잔! 그러면 이 두 개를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귀퉁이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난 다음에 종이 테이프로 붙여주면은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. 색칠 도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예쁘게 한번 꾸며볼까요? 어, 선생님도 한번 해볼게요. 짜잔! 선생님의 버나는 재미버나! <laughs> 마지막으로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교실에서 재미있게 버나를 만들어서 놀 수 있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버나 만들기 영상은 잘 보셨나요? 교실에서 버나를 만들 때 팁을 더 드리자면, 첫째, 버나 도안을 미리 알려주고 집에서 오려오게 하면 좋아요. 그러면 교실에서 버나 만들기 할 때 시간이 훨씬 더 단축되어요. 둘째, 하드보드지보다 재활용 상자를 활용하세요. 재활용 상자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고 하드보드지보다 더 잘 오려져요. 셋째, 버나를 돌릴 때 사용하는 나무젓가락을 너무 뾰족하게 깎으면 부직포에 구멍이 날 수 있어요. 넷째, 다 만든 버나는 쉬는 시간이나 가정에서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게 좋아요. 학생들 능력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. 마지막으로 개인 또는 모둠별로 공연할 때 다양한 방식으로 학생들에게 안내해 주는 것이 좋아요. 버나를 돌리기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돌리기에 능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재담이나 다른 놀이 역할을 주는 것이 좋아요.